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믿음, 소망, 사랑, 그 부족한 1%를 채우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즐거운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또 감사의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또 행복한 삶이 되기를 소망하지만 그 무엇을 할 때는 집중해서 또는 즐겁게 하려고 노력하지만 결국은 마지막 돌아서면 항상 부족한 1%를 발견하게 됩니다. 마음의 공허함을 느끼기도 하고 또 뭔가 그 부족함, 그래서 성격에 따라서 그 부족함 때문에 오히려 마지막에 그 즐거워야 할 마무리가 잘 돼야 되는데 그 마지막 시간에 쌈박질하는 가정도 있고 또 친척도 있고 부부도 있고 시작은 좋았는데 근데 그게 이상한 일이 아니었다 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 1%라는 상징적인 이 부족함, 공허함 또는 부족함 때문에 찾아오는 혼란, 외로움 또는 절망, 이런 것들을 성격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잠시 폭발하는 모습에 불과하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1%를 채우면 그런 일이 없어질 텐데 이 1%에 채우는 길을 오늘 찾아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모인 우리 모두는 믿음과 소망 그리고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이 모든 것이 우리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1%가 부족한 듯한 공허함을 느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진실하게 살아가고 있다고 믿는 우리의 삶 속에서도 여전히 채워지지 않는 틈새가 느껴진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 부족함을 채우는 참된 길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형식적인 종교인이 아니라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나아가는 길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런 이 길을 찾아서 회복하고 진실한 신앙, 진실한 신앙 고백적 삶, 바로 그러한 삶, 이 간절히 바라고 축복하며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삶이 더 풍성해지기를 기도합니다. 첫째로 믿음은 구원의 시작이며 세상을 이기는 힘이 됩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아멘. 믿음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고 세상을 이기는 힘을 줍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 믿음은 단순한 신앙의 고백의 확신뿐만 아니라 세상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세상의 유혹과 고난, 절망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는 단단한 뿌리가 바로 이 믿음입니다. 우리가 가진 믿음은 막연한 기대가 아닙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가 바라는 천국의 실상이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분명한 증거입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아바라는 찬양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CCM 가수 김명식 전도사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과거 교통사고로 인해 왼쪽 다리가 완전히 망가져 여러 차례의 수술에도 불구하고 의사로부터 절단해야 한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깊은 절망 속에서 그는 하나님께 매달리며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이 증거니라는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그는 이 말씀을 붙잡고 기적을 바라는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기적이 일어났고 그의 다리는 놀랍게도 온전히 회복되어 다시 걷고 뛰며 찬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김명식 전도사님의 사례는 믿음이 단순히 영적인 구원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바라는 것을 현실로 만드는 강력한 힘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의 믿음은 절망적인 상황을 이겨내고 불가능해 보였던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처럼 믿음은 우리에게 구원뿐 아니라 현실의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는 힘이 됩니다. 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소망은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며 천국을 향한 순례의 길입니다. 로마서 5장 5절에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소망은 우리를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임을 깨닫게 합니다.
세상의 소망은 잠시 왔다 사라지지만 우리가 가진 소망은 영원한 천국에 있고 천국까지 이르게 합니다. 이 소망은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의 삶을 단순히 고통의 시간이 아닌 영원한 본향을 향한 즐거운 순례의 길로 여기게도 만듭니다. 소망을 가진 사람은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끝이 없는 절망의 터널 끝에 영원한 빛이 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5절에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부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그 소망의 근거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진 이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어느 겨울 눈보라 치는 산길을 걷는 두 순례자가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추위와 배고픔에 지쳐 불평하며 걸었고 다른 한 사람은 기쁨으로 찬양하며 걸었습니다. 불평하는 사람이 어찌 이런 상황 속에서도 기쁨과 찬양할 수 있냐는 이유를 묻자 기뻐하는 순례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가는 길의 끝에는 따뜻한 불이 피워져 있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고난은 잠시뿐이며 우리는 곧 영원한 안식에 들어갈 것입니다. 이처럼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진 자는 현재 고난을 이길 힘이 얻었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이 땅에 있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있기에 우리는 기쁨으로 이 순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언제나 그 어떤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산 소망의 기쁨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사랑은 믿음과 소망을 완성하는 최고의 가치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아멘. 사랑은 믿음과 소망을 포함한 모든 것의 핵심이며 가장 위대한 가치입니다. 성경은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아무리 훌륭한 믿음과 흔들리지 않는 소망을 가지고 있다 해도 그 안에 사랑이 없다면 모든 것은 아무것도 아니게 됩니다.
사랑이 없는 믿음은 교만이 되고 사랑이 없는 소망은 이기적인 욕망에 불과합니다. 사랑은 하나님과 관계를 완성하고 이웃과의 관계를 회복하며 우리의 삶을 진정한 의미와 가치로 채워줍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 내가 사랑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은사와 능력이 있다 해도 그 모든 것이 사랑이 없으면 무의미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잘 아는 인물 밥 노스 화가를 기억하십니까? 그는 TV 프로그램에서 참 쉽죠 라는 말과 함께 아름다운 풍경화를 그렸습니다. 그의 방송은 단순히 그림 그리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실수로 망친 그림을 보며 실수라는 건 없어요. 그저 작은 행복한 사고일 뿐이죠 라고 말하며 붓 한 번으로 그 실수를 멋진 나무나 구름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는 늘 따뜻한 미소와 온화한 목소리로 시청자들에게 여러분도 할 수 있다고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의 그림 실력은 뛰어났지만 그를 진정으로 위대한 사람으로 만든 것은 그의 기술이 아니라 그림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위로와 사랑을 전하고자 했던 마음이었습니다. 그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림을 그리는 즐거움뿐만 아니라 삶의 작은 실수조차도 아름다운 행복으로 바꿀 수 있다는 사랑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밥 노스는 자신이 가진 재능을 사랑으로 포장하여 세상에 나누었고 그 사랑이 없었다면 그의 그림은 단순한 캔버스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이 사랑입니다. 1% 부족하다고 느꼈던 우리의 삶의 공허함은 바로 그 사랑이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소망으로 천국을 바라보며 이 모든 것을 완성하는 사랑을 통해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이 말씀처럼 우리의 삶이 모든 것이 잘했다 할지라도 사랑이 있을 때 그의 핵심 가치, 그의 영광, 그의 영원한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삶 속에서 수없는 실수를 한다 할지라도 이 사랑이 그 안에 머물게 되면 그 실수도 행복한 하나의 과정일 뿐, 또 행복한 우리의 추억과 그리고 행복으로 인도하는 안내하는 길이요, 또 표시요, 그리고 우리의 구도자의 길을 열어주는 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이 말씀처럼 믿음과 소망 그리고 사랑이 항상 함께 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